시간에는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이 필터 원에다가 뭐라고 적어주냐면, 일단은 이 servlet response라는 servlet request를 이 downcasting을 해서 이렇게 좀 받아줄게요. 받아주고 얘를 체인에다가 좀 넘겨주고요. 그리고 뭘 할 거냐면 <clears throat> request에 get header를 볼 건데 get header에 authorization이라는 header를 받아올 거예요. 얘가 이제 return 타입이 뭐냐면 string이잖아요. 그래서 string으로 받을 건데 string header에 auth 해서 받을게요. 그 다음에 sysout에서 얘를 한번 뿌려볼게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지금은 이제 실행을 해도 얘가 null로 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요청하면 null로 뜰 거예요. 자, null로 뜨는데 이제 요청을 좀 어떻게 할 거냐면 Postman을 좀 열어볼게요. 다 설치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어떻게 하냐면 if request의 get method가 얘도 return 타입이 string이거든요. 그래서 method가 요청되는 method가 equals post면 이렇게 하면 될라나? 잠깐만요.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저장해서 다시 한번 요청해 볼게요. 요청하면 대문자로 보내요. 대문자로 해야 되겠네요. 얘가 post면 그때만 동작을 시킬게요. <clears throat> get일 때는 동작 안 시킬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요청을 해도 null이 안 뜰 거예요. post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Postman을 열어서 요청을 한번 해볼 건데 홈으로 들어올 건데 send 팔공팔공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post로 요청을 딱 하면 사공오가 뜨는 건 당연해요.
근데 header가 없으니까 여기가 이제 공백이 띄어질 건데 봐봐요. 여기다가 post 요청됨이라고 좀 적어볼게요. 저장하고 Postman으로 다시 send하면 <clears throat> post 요청됨 뜨고 얘가 아무 값도 없으니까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authorization header라는 게 있는데 header의 authorization에 hello라고 보내면 send를 하면 이제 hello가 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어떤 토큰을 하나 만들어줬는데 어떤 토큰을 만들어줬냐면 우리 아직 토큰을 만드는 건 안 해, 안 해봤잖아요. 근데 이제 토큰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토큰 이름이 cos라고 할게요. <laughs> 그래서 cos라는 토큰이 넘어오면 인증을 되게 하고 그게 아니면 이 필터를 계속 타서 인증이 되게 하고 그게 아니면 더 이상 인증을 못하게, 더 이상 우리 필터를 못하게 해서 컨트롤러 진입조차 못하게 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도 컨트롤러로 진입은 하잖아요. 요청을 하면. 아니네. method not allowed라고 뜨네요. 홈이. 이거는 왜 그러냐면 요거 하나 만들어 줄게요. 홈 말, 홈을 이거 말고 어, 토큰이라고 하고요. post라고 하고 토큰이라고 해서 이렇게 컨트롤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주소를 여기서 토큰이라고 바꿀게요. 그래서 이제 send 하면 응답이 돼요. 맞죠? 근데 이 응답을 이 필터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토큰이 cos로 날라올 때만 저 컨트롤러로 진입을 하게 해주고 그게 아니면 진입을 못하게 막아버릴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if 이 header에 auth가 equals cos면 이때만 이 필터를 체인을 타게 할 거고 그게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면 print writer 알이에스피가 아니었나? 아, 알이에스네요. 이렇게 해서 out.println 인증 안됨 이렇게 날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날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여기 hello라는 <clears throat> 이 키 값을 날렸잖아요. send하면 인증 안 됨이 뜰 거고, 내가 이제 정확하게 <clears throat> 코스라고 해서 send를 하면 <clears throat> 코스라고 해서 send를 하면 뭐죠? 뭐지? Authorization. 여기는 한글이 안 되나? 한글이 안 되나 보네. 왜 안 되지? 아, 이거 좀 걸어줘야 되겠다. 어? 잠깐만요. 에러 invalid character라고 뜨네. 그냥 authorization에는 한글이 안 들어가나 보네. 이거를 코스라고 요렇게 할게요. 코스. 이 정책이 그런가 보네. 처음 알았어요. 코스 이렇게 해서 보내면 send 하면 정상적으로 인증됐으니까 일로 갈 거고요. 컨트롤로. 이상한 걸 보내면 인증 안 됨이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인증을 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야, 코스가 정확하게 들어오면 너 인증된 사람이니까 하고, 이게 안 들어오면 인증 안 됨이라고 해서 뱉어내면 돼요. 필터에서. 근데 이 필터가 언제 동작을 해야 되냐면 무조건 security가 동작하기 전에 돌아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다가 필터 일을 걸어야 되겠죠. 이렇게 before에다가. 아니다. 여기다가 필터 일을 거는 게 아니라 삼 그대로 걸어두고 어, 여기 있는 애들을 쭉 컨트롤 X에서 이렇게 해주고 필터 쓰리에다가 다 지우고 바꿔줄게요. <clears throat> Import 해주고요. 어, 그럼 요게 등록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어, 이렇게 돼야 돼요. 필터 쓰리는 security가 동작하기 전에 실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security가 동작되기 전에 여기서 걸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요청해 볼게요. 인증 안 됨, 정확하게 오면 인증됨. 그쵸? 그러면 우리는 뭘 만들어야 되냐면 앞으로 이 코스라는 요 토큰 있잖아요. 토큰이 코스가 되겠죠? 요 코스. 이걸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언제 만들어 줘야 되냐면 아이디랑 패스워드가 정상적으로 들어와서 로그인이 완료되면 토큰을 만들어 주고 그걸 응답을 해줘요. 그러면 걔가 이제 요청할 때마다 헤더에 authorization에 이 value 값으로 토큰을 가지고 오겠죠. 그때 토큰이 넘어오면 이 토큰이 내가 만든 토큰이 맞는지만 검증만 하면 돼요. 저 코스인지를 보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RSA 아니면 에이치에스 이오육 이걸로 토큰 검증만 하면 됩니다. 그걸 이제부터 할 거니까 정상적인 토큰, 정상적인 토큰을 한번 만들어 줘야 되겠죠. 우리가 언제? 아이디 패스워드가 정상적으로 들어올 때. 그래서 앞으로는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이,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토큰이 들어왔을 때, 아니, 그러니까 정상적인 아이디 패스워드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토큰을 만들어주고 그 토큰을 내가 만든 거니까 내가 뭐 알에스에이라면 private key로 잠궈서 걔한테 넘겨주고 걔가 그걸 그대로 들고 오면 내가 public key로 열어보고 정상이면 어? 열리네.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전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이면 분들은 지금 얘기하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